안녕 얘들아. 나는 국립국악고등학교 일 학년 김한아야. 오늘은 나와 내 친구 한울이의 국립국악고등학교 브이로그를 찍을 거야. 나는 지금 학교 등교 중이야. 친구랑 같이 가려고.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짜잔! 우리 학교야. 우리 학교 건물이 미음자로 구성되어 있거든? 그래서 처음 오면 길을 많이 헤맬 수 있어.
슈. 고등학교.
사실 나도 아직까지 길을 다 외우진 못했어. 오늘은 일찍 등교도 했겠다. 아침 연습을 가볼 거야. 헐, 보이니? 내 앞에 네 명의 사람들? 이렇게 부지런하다니까 진짜. 간단하게 연습실을 한번 소개해볼게. 우리 학교는 악기 친구들을 위한 악기 연습실 뿐만 아니라 이론 작곡 친구들을 위한 피아노 연습실, 타악 친구들을 위한 타악 연습실도 있어. 아무튼 이렇게 사용 일지를 적고 연습실에 들어가서 연습을 하면 돼. 가쁜 악기 소개. 여덟 시 이십 분 조회하러 갈 시간이야. 그럼 이제 교실로 이동해볼게.
어라라.
연습하느라 살짝 늦어버렸네. 얼른 가볼게.
안녕. 나는 하나 친구 한울이야. 나는 이론 전공이고 지금은 전공 수업을 하고 있어. 우리 선생님은 완전 카리스마 넘치시고 멋있으신 이동희 선생님이야. 너희가 지금 쓰고 있는 음악책 있지? 그것도 이동희 선생님께서 만드셨고 대부분의 음악책을 이동희 선생님께서 만드시는 데 도움을 주셨어.
우리도 지금 전공 수업 중이야. 전공 선생님께서 직접 연주하는 모습을 촬영해 주셨어. 한번 들어볼래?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이 되었어. 아! 오늘의 급식!
맛있겠다.
악기를 하는 모든 친구들이 모여서 합을 맞춰. 연습을 혼자만 하다가 합주를 하면 느낌이 되게 새로워. 내 친구들 중에서도 첫 합주 시간을 잊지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되게 많아. 그럼 한번 육십오 기의 정악 실력 감상해볼까? 그나저나 한울이는 뭐하고 있을까? 궁금한걸?
우리는 기악 친구들이 합주 연습으로 바쁠 때 이론과와 작곡가 친구들과 함께 부전공으로 거문고 연습을 하고 있어.
아까 합주하던 곳과는 다른 장소지? 맞아, 여기는 우리 학교의 큰 자랑거리, 우륵당이야. 그냥 합주 연습으로만 쓰이는 곳이 아니라 공연장으로도 쓰이는 곳이기 때문에 울림이 남달라. 또 우리도 거울만 보고 연습하다가 관객석을 눈앞에 두고 연습하니까 우, 은근 떨리더라고.
난 학교가 끝나고 도서관에서 교과 공부를 종종 하고 있어.
학교 끝나고 나는 학교에 있는 개인 연습실을 이용해. 우, 풍경 완전 이쁘지. 저기 보이는 건물이 기숙사랑 급식실이 있는 건물이야. 연습을 끝내고 집으로 가려 했으나 친구들과 더 놀고 싶어서 그린벨트에 나왔어.
어라. 오!
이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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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교 시간이야.
One, two, three.
내가 하교하는 여덟 시라는 이 늦은 시간에도 연습하는 선배님들이나 친구들이 엄청 엄청 많아. 으, 나도 저렇게 연습해야 되는데. 하지만 내일 열심히 할 거니까 오늘은 집에 갈 거야. 누구보다 빠른 걸음으로 학교를 빠져나가 볼게. 오늘 한번 국악고생들의 일과를 봤는데 어때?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니까 응원해줘.
우리 학교 진짜 진짜 재밌고 배울 것도 정말 많아. 그러니까 관심이 있다면 꼭 도전해보기로. 이제 진짜 안녕!
안녕.